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기준으로 클리어풀 코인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을 보유 중이신 분들 또는 신규 진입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서는 영상 상단에 표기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타점 정보는 투자 성향과 포지션마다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개별 전략이 필요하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클리어풀은 최근 며칠 동안 조용한 흐름을 보이는 것처럼 보였지만 기술적으로는 의미 있는 움직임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백오십 원 초반대를 유지 중이며 단기적인 바닥 다지기 이후의 회복 흐름으로 해석할 수 있죠. 특히 시월 이십삼 일 오전 흐름을 보면 거래량이 집중된 구간에서 매수세가 반복적으로 유입되면서 백오십칠 원 부근에서 반등이 나오고 백오십삼 원까지 회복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일 분봉 기준으로 보면 오전 아홉 시 초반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며 백육십 원대까지 빠르게 급등했고 이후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며 눌림 구간이 형성됐습니다. 중요한 건 그 이후 흐름인데요. 가격이 눌리는 동안에도 거래량은 크게 줄지 않았고 백사십구 원대에서 강한 지지세가 유입되며 일정한 박스권이 형성되었습니다. 이건 단순 하락이 아니라 오히려 세력이 물량을 받아내며 매집 중일 수 있다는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시세 구조는 흔히 말하는 바닥 수렴 패턴으로 보이며 기술적 관점에서 보면 상승 초입에 가까운 구조입니다. 특히 초기 거래량이 터진 뒤에도 유의미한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단타 트레이더가 아니라 중단기 수급 주체의 개입 가능성도 엿보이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단순 조정이 아니라 기회 구간으로 해석할 여지도 충분하죠. 과거 흐름을 복귀해보면은 클리어풀은 이백 원대 이상에서 지속적으로 매물이 쌓인 후 하락했고 이후 백사십 원대 후반까지 하락하는 긴 조정기를 겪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반등은 이전과는 양상이 다릅니다. 시월 이십삼 일 기준 저점을 높이며 단기 상승 구조를 만들고 있으며 특히 오전 열 시 삼십 분 이후 등장한 양봉 캔들은 수급 전환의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글로벌 시세와 국내 시세 간의 삼 퍼센트 이상 괴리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건 국내 거래소에서의 수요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뜻이고 해외보다 더 강한 매수세가 국내에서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업비트 사용자들 사이에서 클리어풀이 다시 언급되기 시작했고 에스엔에스상에서도 개발 소식이나 파트너십 관련 이슈가 흘러나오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지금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박스권 하단 지지 여부입니다. 백사십칠 원에서 백사십구 원 부근은 기술적 지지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구간이고 이 라인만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추가적인 상승 시도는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다시 터지고 양봉 캔들이 형성된다면 백육십 원대 재진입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판단입니다. 다만 저항 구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백오십팔 원에서 백육십이 원 부근은 직전 고점 매물대가 몰려있는 지점으로 이 구간을 강하게 소화하지 못하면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감안해야겠죠. 결국 이 흐름의 핵심은 이 구간에서 어떤 캔들이 등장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 결과에 따라 추후 방향성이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클리어풀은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중기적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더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바닥에서 회복 중인 구간에서는 단타보다는 눌림목 매집 전략 혹은 장기 포지션 구축 전략이 더 효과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지금이 정말 저점 근처인지 아니면 반등 이후 고점 근처인지 헷갈리는 분들은 영상 상단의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개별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평단, 손절 기준, 보유기간에 따라 전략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클리어풀 프로젝트 자체에 대한 시장 기대감도 점점 살아나고 있다는 점 체크하셔야 합니다. 최근 공개된 생태계 확장 로드맵에 따르면 사 분기 중 NFT 기반 케이와이씨 연동 서비스와 디파이 연계 플랫폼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건 기존의 단순 프라이버시 코인이라는 이미지를 넘어 실사용 가능한 블록체인 유틸리티 플랫폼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의미죠. 단순 시세 반등을 넘어서 내재 가치의 전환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는 시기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클리어풀은 방향 전환을 준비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이번 반등이 단기로 끝날지 아니면 중장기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 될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이전과는 확실히 다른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는 점만큼은 분명하죠. 이런 구간에서는 남들보다 먼저 흐름을 읽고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사람만 다음 시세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진입 타점이 고민되시거나 보유 물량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종목에 대해 설명을 마치며 종목만큼이나 정말 중요한, 어쩌면 훨씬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있는 내용을 잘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단순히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 투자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진짜 승부를 가르는 것은 정보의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리는 건 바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문구가 있을 겁니다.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 이건 말 그대로 조건 없이 비용 없이 제공되는 기회입니다. 세상에 무료라는 단어가 주는 울림은 크지만 많은 사람들이 의심부터 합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한 마케팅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바로 지금 신청하면 비용 없이 급등 코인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단 한 가지, 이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 내용이나 보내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한 단어, 기회라고 입력해서 보내셔야 합니다. 왜 기회냐고 묻는다면 그 단어 자체가 여러분이 받게 될 정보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급등하는 종목을 사전에 알고 대응할 수 있는 건 평생 몇 번 오지 않는 기회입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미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정보는 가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남들이 알기 전에, 시장이 움직이기 전에 들어가는 정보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게 바로 이 기회라는 단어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문자를 보내면은 어떤 정보가 오느냐? 초록색 글씨로 보이는 급등 코인 안내가 바로 그것입니다. 단순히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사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느 시점에서 나와야 하는지까지 포함된 실전 대응 전략이 함께 전달됩니다. 이 정보는 매일 그리고 시세가 움직이는 바로 그 순간에 발송됩니다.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큽니다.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이 변동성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손실을 보고 떠나지만 기회로 삼는 사람은 그 안에서 큰 수익을 챙깁니다. 차이를 만드는 건 정보입니다. 그 정보가 빠르면 빠를수록, 그리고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결과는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이유는 잘못된 타이밍 때문입니다. 좋은 코인을 골랐어도 타이밍이 늦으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괜찮은 종목이 아니더라도 타이밍이 정확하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급등 코인 안내는 실시간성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을 정확히 안내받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는지 의문이 들 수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처음부터 여러분과 신뢰를 쌓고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장기적으로 투자 여정을 같이 가기 위해서입니다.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파트너십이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 안내를 받는 순간부터 여러분은 시장의 변화를 다르게 바라보게 됩니다. 단순히 뉴스 기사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움직이는 흐름을 포착하게 됩니다. 시장이 본격적으로 주목하기 전에 이미 자리를 잡고 그 결과로 수익을 실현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볼 줄 몰라도 복잡한 기술적 지표를 이해하지 못해도 문자로 오는 내용을 보고 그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문자를 받고 매수 버튼을 누르고 목표가에 도달하면 매도, 이렇게 단순한 구조입니다. 또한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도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가장 빠른 방법은 문자입니다. 문자로 시작하면 이후 원하는 채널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니 처음엔 문자로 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행동입니다. 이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보낼 단어 기회, 이 두 가지가 오늘 여러분이 가져가야 할 핵심입니다. 이걸 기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실행에 옮기는 겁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망설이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이 정보를 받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몇 시간 뒤, 며칠 뒤에 웃고 있을 겁니다. 반대로 망설였던 사람은 또다시 놓친 기회를 후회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투자에서 승자가 될 수 있는 출발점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안내를 받고 시장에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 바로 번호를 저장하고 문자 메시지를 열고 기회라고 입력하세요. 보내는데 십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십 초가 여러분의 계좌를 그리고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내용은 언젠가 다시 찾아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가 종료되거나 인원이 마감되면 더 이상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좋은 순간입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이 변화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나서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지금 문자 보내는 것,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기회. 이 단어가 오늘부터 여러분을 다른 길로 이끌게 될 겁니다.